안녕하세요. 천천히 걷는 것을 좋아하는 천로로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믿음에 대해 천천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믿음의 뿌리가 튼튼하게 자리 잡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은요, 완벽한 변화, 완벽한 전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이전 것은 지나가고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새 포도주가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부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믿음의 시작점이 튼튼한 뿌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믿음의 여정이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도 완벽한 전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정도로 위대했던 지도자 모세는 광야 시대에만 쓰임을 받았습니다. 가나안 땅에서부터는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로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바톤 터치가 있지 않으면, 완벽한 전환이 있지 않으면 믿음의 전진은 어렵습니다. 변하지 않는 복음의 진리 외에는 완벽하게 전환하고 변화할 수 있어야만 믿음의 뿌리가 깊게 박히고 힘차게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지혜, 우리의 능력으로 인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 그리고 주님 안에 함께 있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참 포도나무로 비유하셨습니다. 우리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께 붙어 있으려면 말씀 가운데 있어야 하죠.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서 행하는 애씀이 바로 주님께 붙어 있으려는 노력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까 고민하는 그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의 성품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성장시켜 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깊이 박히고 든든히 세워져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혹 흔들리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요, 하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과 또 우리가 감당하게 될 일이 무엇인지 천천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선 성실함과 성결함이 필요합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앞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보여준 모습이 무엇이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성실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성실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일찍 일어났어요. 당시 일찍 일어난다는 단어는 단순히 일어난다는 것을 넘어서 부지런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끈기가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부지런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발디디면서 아주 바쁘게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요, 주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순간순간 사건 사고들이 가득한 인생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끈기를 가지지 않으면 주님을 놓치기 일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 성실하려고 애쓴다면 그것은 성결함, 구별됨과 반드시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데 성실할수록 세상과는 거룩하게 구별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채워지기 시작하면 다른 것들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요, 스스로 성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스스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치워내야 그 빈자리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세상과 거룩하게 구별된 삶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성실하게 주님을 따르면서 우리 안에 그 세상에 좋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깨끗하게 비워내고 그렇게 세상과 멀어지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애굽에서의 인생과 광야에서의 삶에서 멀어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과 가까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바로 성경 말씀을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출애굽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듯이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따르게 될 것인지 듣게 됩니다. 언약궤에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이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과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선택하셨고 또 어떻게 인도하셨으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궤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성실해야 되고 그 말씀을 우리 영혼에 담아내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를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따라가는 말씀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언약궤와 이천 규빗, 약 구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그 정도는 떨어져서 따르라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서 안 된다는 거예요. 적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주위에 떨어져서 따라가는 것은 당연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 나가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음이 아니라 하나님과 적정한 거리를 유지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는데요. 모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 가까이 가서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것. 그래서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맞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적정한 거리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보면서 또 세상의 상황들을 함께 바라보면서 균형 있게 선택하고 결정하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주의할 것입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같을 거라는 확신. 물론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적정한 거리에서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함께 빗대어보고 점검해보고 확인해보는 절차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너무 말씀만 보면서 세상과 동떨어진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 환경, 이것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적정한 거리에서 함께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들의 삶은요, 세상과 거룩하게 구별되기도 하지만 또한 세상 속에 들어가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역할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떤 일들을 감당하게 될까요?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에 요단강이었지만 마른 땅으로 건너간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했을 때 주어진 아주 놀라운 기적과 축복입니다. 하지만 마른 땅으로 쉽게 건너간 사람들 이외에 아주 어렵게 그 땅을 건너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은요, 아직 갈라지지 않은 요단강, 때가 강물이 불어난 때여서 근처에 가는 것조차도 겁이 날 수도 있던 그 요단강에 그것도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만을 붙들고 가장 먼저 흐르는 강물에 발을 담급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따라서 마른 땅을 건너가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따라서 무섭게 흐르고 있는 강물에 가장 먼저 발을 내딛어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제사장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지나갈 때까지 계속 서 있어야 했습니다. 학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이백만 명 정도 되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모두 요단강을 건너가려면 아마 반나절은 걸렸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사장들은요, 약 여섯 시간 동안 이 무거운 언약궤를 메고 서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는데 편하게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반면에 어떤 사람은 편하게는커녕 너무나도 힘들게 무거운 짐을 지고 멈춰 있어야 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불공평해 보이고 안타까워 보이게 한 이 제사장들도 결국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 각자의 상황에 따라, 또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에 따라 말씀을 따라가는 여정은 모두 다릅니다. 그러니 평탄한 길만 고집하거나 불공평해 보이는 길이라고 낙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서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비교하거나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함께 서로가 걷고 있는 이 길 끝에서 기쁨으로 함께 만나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러면서 힘차게 주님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려면 성실해야 하죠. 성실하게 말씀도 읽고 말씀도 묵상하고 아주 성실하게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성실하고 또 성결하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걸음들, 그 걸음은 편안한 걸음일 수도 있고 조금은 힘든, 어쩌면 많이 힘든 걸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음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어떤 길이든 힘있게 주님을 따라가면서 마침내 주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천천히 걷는 것을 좋아하는 천로로였습니다.